어, 뭔가 오늘 좀 추억 여행을 떠나는 느낌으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보냈던 시간들을 거슬러 올라가 봤는데 우선 너무 즐거웠고 사실 연습하면서도 옛날 생각도 되게 많이 나고 또 얼른 저희 이렇게 여덟 명 다 같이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보면서 진짜 감회가 좀 새롭기도 하고 어, 얼른 여러분들께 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늘 어, 즐겁게 즐겨주셨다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하루. 네, 이제 앞으로 또 여러분들께 저희가 여덟 명 다 같이 어, 보여드릴 모습이 많은데 앞으로도 지금까지, 지금까지처럼 즐겁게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곧 또 만나요. 안녕.
진짜 곧이에요. 진짜 곧이고 어, 저는 오늘 진짜 오랜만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진짜 반가웠고 그리고 진짜 많이 보고 싶기도 했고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아, 전 이 얘기만 하고 싶습니다. 이제 뭐라고요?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보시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녁 메뉴 추, 추천해야지.
아, 맞네.
그 지금 몇 시예요 혹시?
여덟 시,
일곱 시, 일곱 시.
여섯 시, 여섯 시 시작해야 돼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딱 배고플 시간이네요. 그죠? 오늘 이거 공연 끝나시고 가셔서 가장 먹고 싶은 걸로 드십시오.
아니, 하나만.
해야 돼?
하나만.
그러면은 오늘
보쌈 보쌈.
오늘은 여러분 라면이에요.
라면?
아, 어디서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뭐 한강 가셔도 되고요.
랄랄라.
그리고 뭐 어딜 가셔서 오늘 근데
김밥 치킨 치킨 아 치킨 너무.
뭐 어디를 어디를 가셔서 라면을 드세요. 아시겠죠? 맛있게 드세요.
네.
일단 네, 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당연히 엑소가 이렇게 공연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억울하네요. 진짜. 그 억울한 만큼 앞으로 여러분들 더 많이 만나러 올 테니까 오늘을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알겠죠?
예.
네. 고마워요, 형. 대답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진짜 오늘 무대 하면서 좀 진짜 옛날의 추억들이 새록새록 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제가 즐거운 것도 즐거운 건데 여러분들 얼굴 표정이 너무 좋아요. 진짜 한약 먹는 것 같아. 어? 몸보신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표정이 여기가 상기가 돼가지고 얼굴이 활색이 도는 것 같아. 진짜 그 얼굴 보니까 제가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 이렇게 웃고 행복한 모습 얼굴 만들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했고요. 그걸 위해서 앞으로도 저희 엑소 언제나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사랑 무럭무럭 많이 줘서 여러분들 행복한 표정 많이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아니, 내가 사랑한다고는 많이 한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내가 너 <laughs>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